자, 자연재해 Natural Disaster Survival 한번 오랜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추천을 하셨는데, 자, 이거 30명 들어가기 때문에 따라 들어오시면 돼요. 30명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2명 있는 서브 가가지고 같이 한번 자연재해 한번 맞닥뜨려 보지요. 받았다고 하메로나님 보냈다고 내가 그거 합니다. <laughs> 뭘 그거를 해. 자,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인다 저 한갑니다. 네네, 나중에 오세요. 게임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그럼 <laughs> 어떻게 그거를. 인드림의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추천 게임 가자. 아, 이미 자연재해 들어왔어. 자, 저 따라 들어오시면 돼요. 이참에 던큐 레벨 좀 올려야겠다. 가이스씨 다크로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분들은 네, 매니저 분들입니다. 매니저 분들이에요. 자연재해 풍선 있는데 나리! <laughs> 이명근님 어서와. 네. <laughs> 이분들 지금 게임 하시는 거 바빠가지고 대답 못. 아! 뭐야? 죽네 이거? 원래 안 떨어지지 않나? 기념공원이래. 아하, 나이스. 자, 어떤 disaster가 올까? 어떤 disaster가 올지. 여기서 <laughs> 눕방하시네요. 아, <laughs> 뭐 제가 뭐 변하겠습니까? <laughs> 변하겠어? 온다. 뭐야? 뭐야? 무슨 disaster야? 뭐야? 난 왜 거기가 아니지? 잘못 들어왔나 본데? 로켓? 폭탄 떨어지는 거야? 어, 야, 어우, 피난다. 사망. <laughs> 아직 본방 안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아. 아직 본방 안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아. 아, 알스날! 토네이도! 도망가! 토네이도래! 얘들아, 토네이도래! 달려! <laughs> 자, 흙으로 가면 떨어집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<laughs> 야, 달리는 거 봐. <laughs> 달리는 거 봐. 싫어! 조심, 조심, 조심. 약간 그 뭐지? 그 뭐야. 에픽 미니 게임즈처럼, 반대로, 반대로. 이기면 돈 주고, 뭐지? 치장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, 이건. 뭐 아무것도 없어. 대머리 되야 토네이도, <laughs> 대머리 된대. 머머리 된다 가볼까? <laughs> 저기, 자, 고등어 죽으셨고, 나중에 기회 되면 게임 다운받아서 해봐야겠어요. <laughs> 네, 한번 해보세요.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어요, 여러 가지. 안녕하세요, 토종 한국인님 반가워요. 오예. 와, 풍선 너무 얍실한 거 아니야? 아니, 왜 이렇게 커?
아직도 던캐 하나요? 던캐는 이따가 4시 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4시에 올게요. 네네, 다녀오세요. 도망가! 얘 왜 이렇게 길어, 토네이도. 너무 긴데? 도망가! 도망가! 안 돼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인드씨 방패! <laughs> 안 돼! 고기 방패가 될 순 없다. 자, 밀어, 밀어! 밀어! <laughs> 손손가락이 밀어야지. 밀어라! 밀어라! 에픽 미니 게임즈 말했어요. 에픽 미니 게임즈 가자고? 잠깐만, 요거 몇 분까지지? 요게, 자, 요거를 제가 45분까지 하고 에픽 미니 게임즈를 또 그러면 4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15분씩. 인드님, 엘리트한 엘리트님 어서, 아니, 싸매님! 얼마나 아니야, 이게! 싸매님. 어? 싸매님! 내 얼굴 처음 봤지? 인드님, 이거 피 없으면 죽어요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나는 연료통으로 타겠다. 연료통 뭐야, 이거 실화야? <laughs> 야, 막혔잖아, 연료통. 아, 엘리트한 엘리트님 어서와. 이것도 뭐야? 오! 야, 쓰러질라 그래. 야, 이거 뭐야? 깜짝 놀랐네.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죽으면은 피 찬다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게임이 되게 폭력적이지 않고 순한 게임이네요. 약간 폭력적인 게임도 있긴 있는데, 뭐 그렇게 엄청나게, 예. <laughs> 어른들이 하는 그런 게임들은 그렇게 이제, 눈보라 이거 어떻게 피해? 눈보라. 눈보라. 야, 여기 사이 껴있어야지. 여기 껴있어야지. <laughs> 나 머리랑 팔 없다! 그래도 살아있긴 있네. 손손가락님보다 내가 피 많다. <laughs> 이거 눈보라 맞으면은 저거 되나? 자, 이제 수행평가하고 기말고사 준비하고 있어서 계속 못 오네. 아, 안 돼! 안 돼! 수행평가 로블록스로 하시죠. 어때? 선생님이랑 좀 딜 좀 해봐. 날라간다. 조심, 조심. 그 사이 얼공도 하시고. <laughs> 얼공한 지 한 일주일 됐습니다. 네. 낙사라니! 내가 낙사라니! 심형 버전. 자, 요새, 아, 싸매님 진짜 오랜만이네. 싸매님, 이렇게 오랜만이야. 눈알 요정은 키가 커서 FPS 게임을 하면 잘 맞는다고? 그거 크기랑 상관 있나? 상관없을 것 같은데.
조심. 아! 아, 낙사. <laughs> 나도 밀었어? 나도 죽었어. 나도 죽었어. 아니, 자연재해를 저렇게 조그만 동네에서 피하라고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영문판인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한 편이네요. 네, 한국 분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좀 유명한 유튜버께서 요 게임을 이제 하셨어요. 요 게임을 했는데 제가 뭐 누구라고 말씀드리면 이제 타 유튜버 발언이기 때문에 네, 제가 강퇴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말씀을 못 드리고 그분이 했는데 이제 그래서 한국에 많이 퍼지기도 했고, 제 예상이지만 뭐 한국에서 이제 어학연수 많이 가잖아요. 미국이나 캐나다로 초등학생들 많이 가는데 중학생들도 많이 가고, 그 친구들이 이제 거기 가서 어학연수 끝나고 들어오면서 이제 한국으로 많이 가지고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요새 한국어 버전도 많이 번역을 해주고 있는 편이에요. 요 게임도 지금 한국어 번역해줬죠. 내가 1등! 저 스킨 바꿨어요. 너무 좋고 로비스시 진짜야. 인바 가세요. 싸맨 잘가. 싸맨 잘가요. 코카이스님 어서와. 어서오세요. 저 KI11118에 친삭돼 있어. 친삭은 제가 200명 꽉 차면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 들으셨나 보네. 친추 보내시면 다시 받아요. 이거 못 올라가나? 근데 높은 데로 가는 게 썩 좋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홍수 빼고는 높은 데로 가는 게 좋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여긴. 그죠? 자, 보내세요. 보내시면 받을게요. 친추를 보내세요. KI11118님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받았어? 이거 뭐, 아, 쓰나미네. 쓰나미 올라가야지, 쓰나미는. 쓰나미 망해서, 쓰나미 버텨. 위로 올라가면 안 되나? 쓰나미? 낙사할 수도 있겠다, 쓰나미. 왜 쓰나미는 왜 이렇게 높아, 여기? 쓰나미는 왜 근데 영어지? 왜 접죠? 안 접어요. 안 접어. 농담입니다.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, 사람들? 아, 여기 또 올라갈 수 있구나. 뺑! 만우절이라. 이거 누르면 뭐야? 누르면? 아, 근데 풍선 너무 얍실한 템 아니냐? 풍선? 네? 풍선 너무, 아! 야, 누가! 야, 누가 밀어! <laughs> 다 죽었어! 다 죽었어! <laughs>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와, 이런데 살아남은 사람 있네? 하나, 둘, 셋, 넷, 5명이나 있어. 대박. 얘들은 인피니트 드래곤님 유명한 유튜버시죠? <laughs> 유명하진 않습니다. 보냈습니다. 유명한 유튜버님이 지금 방송하고 계신 분 아닌가요? <laughs> 저 말고 아주 아주 유명한 사람. 키! 진짜인 줄 알았다고? <laughs> 미안해요, 네. 키님 제가 받았어요, 네. 받았어. 아, 만우절. <laughs> 네네네. 받았습니다. 받았어요.
와, 이걸 사러? 아, 이거 풍선 가진 사람들이네, 풍선. 이나스나 카더님 어서오세요. 눕방이 최고죠. <laughs> 제가 아주 잘 눕습니다, 지금도. 카운터 2개인데 여기에 현질하면 아주 좋지. 자, 다음은 어딜까? 다음으로 한번 가보자. 태양님 어서와요. 아이, 설마. 자, 포트 인더스트릭터블은 뭐야, 이건? <laughs> 아, 저거. 뭐야? 멀티 디제, 뭐야, 이게 뭐야, 이거? 로블록스 게임 진입 장벽이 높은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타워 올라가지 말래. 타워 올라가지 말래. 옛날에 안경 낀 뉴비 스킨 저요. 안경 낀 뉴비 스킨? 안경 낀 뉴비? 어딨냐 한번 보자. 아, <laughs> 여기 있네. 한번 볼까? 한번 볼까? 아, 여기 있네. 아, 여기 있네. 아, 만우절래. 저 풍선 없었음. 오, 나 살았어. 진입장벽은 높진 않아요. 네. 높진 않습니다. 높은 게임도 있는데 시간이 해결해주는 편이고, 근데 이제 뭐 현질을 해야만 이제 받을 수 있는. Flash flood가 뭐야? Flash flood, seek higher ground. 아, 올라, 쓰나미! 야, 쓰나미까지 온다고? 어우, 야. 두 개. 아, 이거 안 돼. 이거 조심, 조심. 조심! 조심! 여러분 조심하세요! 저 벌써 죽었네. 어! 안 돼! 인드 살려! 오오오오오오오, 살았어, 살았어. 어, 안 돼! 안 돼! 아! 아! 안 돼! 누가 높은데 올라가지 말라 그랬어. 아, 빨리 올라가! <laughs> 아! 어, 물속에 안 죽는데? 여러분, 물속 안 죽는데? 아, 피 다네? <laughs> 야, 누가 세 개 했냐? <laughs> 누가 세 개 했어? 대박. 이거 어떻게 살아? <laughs> 살아남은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. 예전에 저 반에 어떤 애가 제가 인피니트 드래곤 아니야 그랬는데 이빨에 인피니트 스톤을 다 끼고 불을 뿜으면 인구의 절반이 사라진다 하면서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. 이상한 얘기 하는데? 아니 이거 살아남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? 대박. 대박. 이걸 살아남았다고? 아니 다 누가 살아남아 이거? 아니구나. <laughs> 이걸 어떻게 사냐 이걸. 아니 이걸 어떻게 밀지마 밀지마. 아니 뭐야 저. 아, 그 친구 되게 특이한 친구네요. 네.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다. 설현 박설현님 어서오세요. 박슬현님인가? 자, 이제는 에픽 미니 게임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픽 미니 게임즈로 한번.